일본인 이야기 이앤드 인디언밥. 삼 장 조총과 십자가. 중화 문명권에서 글로벌 세계로의 도약. 천육백십칠 세기 일본과 가톨릭. 우선 저는 동중국해 연안 지역에서 역사를 논할 때 그동안 종교의 영향이 다소 과소평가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행위를 이성적인 차원에서만 파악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고대 중국의 지리서 산해경 이후로 변변한 신화가 기록되지 않거나 중국 고사기와 일본 서기에서 신화를 정치적으로 재해석하거나 일본 삼국사기에서 신화를 폐기해버린 한국 동아시아의 전통일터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동중국해 연안 지역의 어떤 연구자들은 침략자, 서양의 종교라고 여기는 가톨릭과 프로테스탄트에 대해 반감을 드러내고 그 영향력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저는 천육백십칠 세기 이후에 제작된 일본 문헌, 그리고 오늘날에도 전국시대와 에도시대를 이야기하는 수많은 문헌과 연구에서 가톨릭 문제가 거의 감춰지다시피 해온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일본 역사를 단순히 일본 내부의 문제로만 보려는 시각입니다. 백일 피. 여기서 신의 나라라는 개념은 고대 일본이 외국, 특히 신라와 정치적 군사적으로 충돌하면서 생겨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진구코고라는 전설 속 인물이 한반도 남부를 정복했다는 전승에서 진구코고의 군대가 신라의 수도 서라벌에 나타나자 신라 왕이 동쪽에 신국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를 일본이라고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일본 문헌에 신국이라는 단어가 보이는 최초의 사례로 알려져 있습니다. 몽골 고려 한인의 군대가 십삼 세기에 두 차례 일본을 침략했을 때 신의 바람, 즉 가미가제가 불어와서 외적의 배를 침몰시켰고 조선 세종이 파견한 이종무의 군대가 천사백십구 년에 쓰시마를 공격했을 때에도 일본 각지의 신들이 서쪽으로 향해서 대한해협에 있던 조선군의 배를 침몰시켰다는 이야기가 일본 여러 문헌에 나와 있습니다. 백팔 피. 이처럼 가톨릭과 조선이라는 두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보면 천육백십칠 세기 전환기의 일본을 지금까지보다 더욱 풍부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백십 피. 도구가 바뀌면 생각이 바뀐다. 기요미즈 이야기의 불교 비판도 어쩌면 조선 초기의 주자학자 정도전이 천팔백구십팔 년에 쓴 불교 비판서 불시잡변으로부터 면면이 이어진 것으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조선에서는 주자학이 정치적으로 유리한 입장에서 불교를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었다면 일본의 경우 불교도 주자학과 대등한 입장에서 서로 논쟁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라는 점이 다릅니다. 백십이 피.
한국 경제사 연구자인 김재호 교수 역시 하야미 아키라와 마찬가지의 관점에서 조선시대 후기를 바라봅니다. 역사는 필연적인 법칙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문제 해결 과정이다. 시장 경제가 발전하면 자본주의가 발전하고 기계와 증기기관을 이용한 산업혁명으로 이어지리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 후기에 자본주의의 싹이 트고 있었는가? 라는 질문은 더 이상 의미가 없으며 조선 후기 경제가 맞닥뜨린 문제는 무엇이었는가? 산업화에 뒤늦었지만 선진 기술을 학습하여 산업화를 시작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었는가? 조선 후기가 도달한 역사적 성과는 장차 산업화 과정에서 어떻게 활용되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질 때라고 말합니다. 즉, 내재적 발전론과 식민지 근대화론이라는 이분법으로 한반도 역사를 바라보고 민족주의자와 친일파를 나누는 흑백 논리를 버릴 때라는 이야기입니다. 백십육 피. 생각이 바뀌면 도구가 바뀌는 게 아니라 도구가 바뀌면 생각이 바뀝니다. 인간은 도구를 만들고 도구는 인간을 만듭니다. 인간 개개인과 마찬가지로 인간 집단으로서의 사회 역시 내부의 자발적인 깨달음에 의해 바뀌기보다 강한 외부 충격에 의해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변화는 반드시 긍정적이거나 미래지향적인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는 천육백십칠 세기 조선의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정여립 역모 사건과 기축옥사 천육백팔십구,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만 천오백구십팔, 이몽학 봉기 천오백구십육, 능양군 봉기, 즉 인조반정 천육백이십삼, 이괄 봉기 천육백이십사, 정묘호란 천육백이십칠과 병자호란 천육백삼십육만 천육백삼십칠 등. 이 모든 일을 겪고 난 뒤에 조선이 그 이전의 조선과 같았으리라고 간주하는 것은 순진한 생각입니다. 백십육 피. 조선왕조 치하에서 아무런 가능성도 발견하지 못하고 시달리던 피지배층은 일본이라는 외부 세력에 의해 조선왕조가 무너지고 근대라는 새로운 세계 질서 속에 놓이자 기업가 정신과 민주주의의 정신을 바탕으로 빠르게 근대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랬기에 한국 전쟁으로 물질적 기반이 거의 다 파괴되었음에도 해외 원조를 이용하여 자신의 힘을 회복하고 고도성장을 이룬 것입니다. 백십칠 피. 외부로부터의 충격과 새로운 기술의 탄생은 이렇게 인간 사회에 근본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십칠 세기 일본의 경우 전 세계의 기축통화가 된 일본 은을 대량으로 생산하게 된 것은 조선에 발달된 은 재련 기술이 일본으로 전래된 덕분이고 상업 출판이 융성하게 된 것 역시 조선과 유럽의 인쇄술이 일본에 전래된 덕분이었습니다. 즉 기술이 들어오면서 사회 시스템이 바뀌고 그에 따라 사람들의 정신과 물질적 조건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저는 조선과 유럽의 영향을 무식하고 근세 일본의 출판 융성을 논하거나 유럽 인쇄술 또는 조선 인쇄술의 어느 한쪽 영향만을 강조하는 주장은 모두 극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백이십일 피 마나세 도산의 삶이 보여주듯이 일본은 한국과 매우 다른 역사적 경험을 지녔습니다. 그 경험의 차이가 가장 크게 두드러지는 부분이 천육백십칠 세기 남중국해 연안에서 전개된 일본인의 활동, 그로부터 촉발된 유럽과의 접촉입니다. 이런 차이를 못 본 척하고 한자 문화권이니 유교 문화권이니 왕인 박사니 하며 한국과 비슷한 것만 찾아서는 결코 일본의 참모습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백이십일 피 대항해 시대가 시작되다. 포르투갈과 스페인의 식민지 쟁탈전이 시작되고 두 나라 사이에 영역권을 확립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천사백구십삼 년에는 교황 알렉산더 육 세가 식민지 분계선을 그었고 천사백구십사 년 유월에는 이베리아 반도의 포르투갈, 아라곤, 카스티야 세 왕국이 세력 확장 범위를 정하기 위해 토르데시야스 조약을 맺었습니다. 천오백이십구 년에는 사라고사 조약을 통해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아시아 영토 분계선이 확정됩니다. 당시 포르투갈이 동남아시아에서 찾던 것은 삼지, 즉 왕실의 영광 글로리, 복음 갓, 재물 골드이었습니다. 여기서 재물이란 특히 정향, 육두구, 메이스, 이 세 가지 향신료를 가리키는데 이 향신료들이 많이 나는 곳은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사이의 말루쿠 제도였습니다. 백이십오 피 천오백육십칠 년에 오다 노부나가가 이나바야마성 전투에서 사이토 다스오키를 이긴 것도 천육백 년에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동군이 이시다 미쓰나리와 고니시 유키나가의 서군에 승리한 것도 모두 패한 측의 내부 분열과 내통자 때문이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이나바야마성 전투에서 승리한 뒤 일본을 통일하겠다는 뜻을 공공연히 드러내는 천하포무를 선언했는데 이는 포르투갈과 다른 유럽 국가들이 세계를 정복해 나가면서 보여준 정신과도 상통합니다.
백이십육 피. 아무튼 천오백오십칠 년에 개방된 마카오를 통해 천육백십칠 세기에 수많은 유럽인들이 일본으로 건너갔고 또 수많은 일본인들이 마카오를 거쳐 전 세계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초에는 문순득, 김대건 신부와 같은 조선인들도 이곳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백이십팔 피. 천오백사십오 년에는 오늘날의 볼리비아 포토시 지역에서 대규모 은광이 발견됩니다. 포토시에서 생산된 은은 스페인 제국의 번영을 이루어냈을 뿐 아니라 명나라고까지 흘러들어가 명나라와 주변 국가의 무역거래 수단으로 이용되었습니다. 임진왜란 때 명나라 군대가 칠 년 이상 조선에 주둔하면서 조선에도 이 은이 대량으로 흘러들어왔습니다. 명나라는 당시 도자기, 비단, 차를 수출하고 상대방에게서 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기묘하게도 피사로가 잉카 제국을 정복한 천오백삼십삼 년 조선의 은 재련 기술이 일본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규슈 하카타의 상인인 가미야 주테이가 조선에서 데려온 게이주경수와 소탄종단의 주도하에 이와미 은광의 회취법을 도입하면서 일본 은광의 산출량이 획기적으로 증가합니다. 포토시 은광이 고갈된 뒤 일본 은광에서 산출된 은이 전 세계 생산량의 이천오백삼십 퍼센트를 차지함에 따라 일본은 전 세계 은의 유통을 주도하고 글로벌 경제 네트워크에 편입됩니다. 백삼십일 피. 가톨릭과 조총이 일본에 도착하다. 오와리 일대는 천육백십칠 세기에 유명한 장군 세 명이 태어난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천오백삼십사 년에는 오다 노부나가가, 그리고 천오백삼십칠 년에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오와리에서 태어났고 천오백사십이 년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오와리와 인접한 미카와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에도시대 사람들은 오다가 찌코 하시바도요토미가 반축한 천하 떡 앉아서 먹은 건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교카를 즐겨 불렀습니다. 물론 천육백십칠 세기 일본이 통일되고 도쿠가와 시대로 진입하는 과정이 노래 가사처럼 순탄치만은 않았지만요. 백삼십삼 피. 천오백사십이 년에는 왜구의 일원으로 활동하던 포르투갈인 안토니오 다 모타가 규슈 서남쪽 끝에 다네가시마에 표착해서 조총의 실물과 사용법을 일본인들에게 알려줍니다. 마침내 이 섬의 영주 다네가시마 도키타카가 조총의 국산 제조에 성공하면서 일본에서도 유럽발 병기혁명이 시작됩니다. 백삼십오 피. 이와 비슷한 경험을 조선은 대략 이백 년 뒤에 하게 됩니다. 천칠백칠십구 년에 경기도 광주군의 천진암에서 권철신, 권일신, 정약전, 정약종, 정약용, 이승훈 등이 천주교 서적을 접하고 천칠백팔십사 년에는 이승훈이 베이징에서 영세를 받습니다. 천팔백이 년에 표류한 문순득이 류큐왕국 필리핀을 거쳐 마카오에 도착한 해가 천팔백삼 년 정약용의 제자인 이강회가 문순득으로부터 대양 항해가 가능한 서양 함선의 제조법을 듣고 운곡선설이라는 글로 기록한 시기가 천팔백십팔 만 천팔백십구 년이었습니다. 문순득, 정약용, 이강회의 뜻은 좋았으나 국가적으로 너무 늦은 시점이었습니다. 백삼십육 피. 천오백오십 년에는 포르투갈 배가 처음으로 히라도에 정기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스페인 배는 이로부터 삼십사 년 뒤인 천오백팔십사 년에 처음으로 도착합니다. 포르투갈에서 인도양을 거쳐 마카오, 나가사키로 이어지는 이 장대한 무역 항로를 통해 중국의 비단과 금, 일본의 은, 그리고 두 나라의 각종 특산품이 유럽 시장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백삼십팔 피. 저는 개인적으로 근대 서구 문명이 다른 문명보다 우월한 점을 딱 하나만 들라고 한다면 조상이 잘나고 못나고의 여부와 관계없이 자신이 성실하게 일해서 입신 출세한 것에 자부심을 갖는 문화를 꼽겠습니다. 오우치 가문이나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생각할 때마다, 그리고 수백 년에 걸쳐 혹시 위조되었을지 모르는 족보를 신주단지처럼 떠받들어온 한반도 주민들을 생각할 때마다 그렇게 여깁니다. 백사십일 피. 가톨릭의 수호자 다이묘 오토모소린과 쇼군 아시카가 요시테루. 오이타 지역의 영주 오토모소린은 하비에르와 처음 만난 천오백오십일 년으로부터 이십칠 년 뒤인 천오백칠십팔 년에 세례를 받고 가톨릭 다이묘가 됩니다. 기존의 일본 열도 내부의 문제로만 다루어지던 또는 북동 유라시아 지역과의 관계에서만 서술되던 이 시기, 일본의 역사와 문화가 전 세계적인 맥락에서 다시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시기에 한반도는 예외였지만 명나라를 포함해서 전 유라시아 대륙이 글로벌 히스토리의 맥락 속에 휘말려 들어간 것입니다.
백사십이 피. 조선으로 접근해온 외부 세력에 대한 조선 측의 적대적인 반응은 하멜, 류큐 표류민, 문순득 시절의 필리핀 표류민 등에 대한 처리 과정에서도 확인되는 바입니다. 중세 동중국해와 남중국해 연안 지역에서 유럽이 상업 군사적으로 접근했을 때 명과 일본은 군사적 도전에는 대처하면서도 상업적인 이익은 취하는 방향을 채택한 반면 조선은 능동적, 수동적 측면에서 일체의 교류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백사십오 피. 천오백오십이 년에는 십팔 세가 된 오다 노부나가가 아버지 노부히데의 사망으로 가문을 이어받게 됩니다. 이상의 상황을 보면 천오백오십 년대부터 일본의 역사가 급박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비에르가 일본에 도착한 이후 가톨릭 세력이 확산된 초기 과정은 비교적 안정적이었습니다. 제십삼 대 무로마치 쇼군 아시카가 요시테루는 천오백육십 년 가톨릭 교회를 보호한다는 약속을 하고 신부들을 교토에 정주하게 합니다. 요시테루가 천오백육십오 년 암살된 뒤 일본의 새로운 실권자가 된 오다 노부나가 역시 가톨릭 세력을 보호하다가 천오백팔십이 년에 자결합니다. 가톨릭을 보호하던 두 사람이 죽지 않았다면 일본과 세계의 역사는 전혀 다른 형태로 전개되었을 터입니다. 백사십팔 피. 천오백팔십 년에는 장군 오무라 스미타다가 나가사키를 포르투갈 측에 개항하고 교회령으로 만들었습니다. 만약 이때 요코세우라 항구가 파괴되지 않고 포르투갈과의 교역 거점으로서 계속 기능했다면 오늘날 사람들은 나가사키현의 데지마가 아니라 요코세우라를 일본과 유럽이 만난 지역으로 기억했을 터입니다. 광신적이라고 할 만큼 가톨릭을 숭상한 오무라 스미타나는 자기 영지 내의 주민들을 강제로 개종시켰을 뿐만 아니라 절과 신사까지 파괴했습니다. 천오백팔십이 년에는 규슈의 오무라 오토모아리마 이렇게 새 가톨릭 다이묘가 가톨릭 신자 소년들을 로마로 파견대쇼 소년 사절단하기도 했습니다. 백오십일 피. 기요하라 가문은 고대 일본의 덴노 가문에 뿌리를 두고 있는데 이 집안은 고대부터 이어지는 일본 학술의 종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집안에서 가톨릭 신자가 탄생한 것입니다. 백오십사 피. 천오백칠십일 년에는 필리핀 초대 총독이 되는 미겔 로페스 데 레가스피가 마닐라에 도착해서 그곳을 스페인 영토로 선언합니다. 그리하여 필리핀의 마닐라와 멕시코 아카풀코 사이를 마닐라 갈레온 무역선이 오가는 이른바 갈레온 무역이 시작됩니다.
오늘날 아메리카 대륙 상당수와 필리핀을 묶는 이 거대한 영토를 누에바에스파냐 부왕령이라고 하는데, 이로써 일본에 거점을 둔 포르투갈과 필리핀에 거점을 둔 스페인이 북동 유라시아의 동부 해안 지역에서 경쟁 구도를 이루게 됩니다. 백오십오 피 불교 반란 세력 이코이키. 가톨릭이라는 새로운 종교 집단이 서일본과 교토 주변 지역에서 서서히 세력을 키워가던 천오백육십사 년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동부 일본 미카와 지역에서 불교 세력의 반란인 이코이키를 평정하고 미카와 전체를 지배하게 됩니다. 이코이키란 일본 불교 종파인 정토진종 가운데 홍간지파에 속하는 승려, 무사, 상공업자, 농민 등이 주도하여 일으킨 무장봉기를 가리킵니다. 혼간지 세력이 현지 무사 집단을 몰아내고 마치 서유럽의 교황령처럼 거의 백 년 동안 자치를 실시했습니다. 그러다가 이들 이코이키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천오백팔십 년에 이시야마 혼간지라는 사찰을 함락시키면서 종말을 고합니다. 백오십육 피 일본 곳곳에서 이코이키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가운데 에추나 가가에서 이코이키 세력이 거의 백 년간 자치를 할 만큼 역량을 키울 수 있었던 것은 이 시기 일본이 경제적으로 크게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고대로부터 이어져온 노예 집단이 해체되고 가족을 중심으로 한 소농경영이 일반화되면서 노예를 쓰는 대신 온 가족이 동원되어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현실을 반영해 근면한 일본인이라는 미덕이 간조되기 시작합니다. 백오십팔 피 경제적 역량을 키운 일본의 피지배 집단이 정치적 권리를 요구하며 이코이키를 일으킨 것과 비슷한 상황이 한반도에서는 천구백이십 세기 사이에 발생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선의 피지배 집단이 지배 집단을 최대치까지 위협한 것이 갑오농민전쟁 천팔백구십사이었고, 이에 조선의 지배층은 청나라라는 외부 세력을 끌어들여서 진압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 틈을 타 일본군이 개입하면서 청일전쟁 천팔백구십사만 천팔백구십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청일전쟁을 통해 조선의 피지배 집단을 괴롭힌 것은 청나라와 일본이 돼 청일전쟁의 직접적인 책임은 조선의 왕족과 지배 집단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백오십팔 피 사장 일본, 중국, 유럽. 오다 노부나가 앞에 놓인 세계의 천하. 가톨릭 세계의 첫 번째 불운과 오다 노부나가.
제가 바라볼 때 천육백십칠 세기 일본 역사에서 가톨릭은 장군들의 전국통일, 상인의 대두와 소농경제의 등장, 이코이키 등의 반란과 맞먹을 정도로 중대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천육백십칠 세기 일본의 통일정권 성립 과정과 가톨릭의 동향을 평행하게 놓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백육십육 피 에이로쿠의 변 이후 후견인이던 쇼군을 잃은 가톨릭 세력은 새로이 패자로 대두되던 오다 노부나가에게 접근해 긴밀한 관계를 맺습니다. 가톨릭 세력의 보호자였던 쇼군 아시카가 요시테루가 암살당하고 두 달 뒤인 칠월 오일 오기마치 텐노가 일본에서 처음으로 가톨릭 신부를 추방하는 금교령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톨릭 신부들은 새로운 정치적 후견자를 필요로 했고 그 대상으로 오다 노부나가를 선택한 것입니다. 백육십칠 피 노부나가가 전국 통일의 첫 발을 내딛고 천하포무를 내세울 수 있었던 것은 적군의 내부 분열과 배신 덕택이라 하겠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승리한 요인 가운데 하나도 고바차카와 히데아키가 서군 측을 배신한 것이었습니다. 우연히 찾아오기를 끈질기게 기다렸다가 책략을 부려서 이를 행운으로 바꾸는 것에 주저함이 없는 것. 제가 천육백십칠 세기 일본 역사에서 가장 인상적으로 느끼는 것이 이러한 모습들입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자신의 뜻을 실현하던 중에 부하의 배신을 겪고 자결했고 구스노키 마사시게는 뜻을 이루지 못한 채 할복으로 생을 마쳤으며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자신의 뜻을 이룬 뒤에 편안하게 죽었지만 세 사람 모두 정치가 무엇이고 세상이 어떤 곳인지 꿰뚫어 보았다는 점에서 공통됩니다. 백육십구 피 정치는 도덕이 아닙니다. 정치는 도덕을 초월한 지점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인이 흔히 정치에 대해 왈가왈부할 때 그러하듯이 도덕관념으로 정치가의 행동을 판단하는 것은 무의미하며 정치가는 일반인의 도덕관념에 얽매일 필요가 없고 또 얽매여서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백육십구 피 이 년 전인 천오백육십구 년에 노부나가가 가톨릭 신부들을 만나고 가톨릭과 불교 사이의 종교 논쟁에서 가톨릭 쪽에 힘을 실어준 것 역시 고대로부터 이어져 온 불교를 대체하거나 최소한 경쟁 관계를 만들어 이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서 비롯되었을 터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다 노부나가의 일본 통일 과정에서 가톨릭 세력이 등장한 것은 훗날 가톨릭 국가들을 대체할 세력을 필요로 하던 도쿠가와 이에야스에게 프로테스탄트 국가들이 나타났을 때처럼 행운으로 작용했습니다. 백칠십칠 피 오다 노부나가의 첫 번째 행운 다케다 신겐의 죽음.
다케다 신겐은 쇼군에게 충성을 서약하는 기쇼몬을 제출하고 쇼군은 신겐에게 천하를 평안하게 만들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또한 쇼군은 신겐에게 노부나가가 불태운 히에이잔 엔랴쿠지 절을 복구할 것을 명하면서 칠월에 신겐을 다이소조 승려의 최고 지위 소조에 이은 직위인 곤노소조에 임명합니다. 이로써 신겐이 교토로 향할 명분도 갖추어진 것입니다. 다케다 신겐은 십이월 이십이일 노부나가 진영이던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영지인 미카와 지역으로 진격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에야스가 미카타가하라 전투에서 다케다 신겐의 배후를 쳤으나 곧 반격을 받고 패합니다. 미카타가하라 전투에서 승리한 다케다 신겐은 여세를 몰아 천오백칠십삼 년 일월 미카와 지역의 노다성을 포위하고 한 달간 맹공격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병이 깊어지는 바람에 철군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이일 시나노 고마바에서 오십삼 세의 나이로 사망합니다. 다케다 신겐을 중심으로 한 노부나가 포위망이 한껏 노부나가를 압박해오던 가운데 다케다 신겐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노부나가에게 최대의 행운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백팔십사 피 전근대 일본은 기본적으로 신도를 흡수한 불교를 근본으로 하는 나라였습니다. 메이지유신 이후 불교와 신도를 강제적으로 떼어내려는 폐불훼석 운동이 있기도 했지만 지금도 불교 국가라고 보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백팔십오 피 다케다 신겐의 죽음으로 노부나가가 기후로 돌아가자 쇼군 요시아키는 서일본의 모리데루모토에게 군량미를 요구하는 등 다시 한번 군사를 일으킬 준비를 합니다. 드디어 칠월 삼일 나조성에서 우지의 마키시마성으로 옮겨가 거병했습니다. 이에 노부나가는 곧바로 마키시마성을 포위했고 칠월 십팔일에 쇼군 요시아키의 아들을 인질로 맡는 조건으로 쇼군의 항복을 받아들였습니다. 요시아키는 그 뒤로도 쇼군으로서 정의 대장군 직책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상 무로마치 막부는 이때 멸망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를 보면 많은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노부나가가 덴노까지 밀어내고 일본의 황제가 되기를 바랐는지는 불분명하지만 최소한 쇼군의 자리까지는 지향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백팔십육 피 천오백칠십사 년 삼월 노부나가가 아사히 가문의 영지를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하사함으로써 히데요시는 새 정권의 유력한 장군으로 부상합니다. 백팔십칠 피.